네, 안녕하세요. 빨간축구입니다. 네, 에이치앤비디자인 경쟁률이 어, 오히려 떨어졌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세 시 십 분 청약 경쟁률입니다. 지금 일반 청약이 일 점 일육 대 일이죠. 네, 아까 전에 열두 시 한 사십 분이었나요? 네. 어, 정오 전후로 확인했을 때 이 점 일이 대 일이었거든요. 근데 경쟁률이 일 정도 줄어들었다는 거는, 네, 일 정도 줄었다는 거는 당사 공모주수가 이백구십팔만 주니까 이백구십팔만 주가 네, 청약을 취소했다는 뜻이고요. 네, 칠천 원 곱하기 삼이면 이백십억 정도가 <laughs> 네, 다시 돌아갔다. 원래 있던 계좌로 돌아갔다고 네, 이해를 해야 되나요? 네. 어, 전자공시 투자 설명서에 나와 있다시피 총 청약률이 구십 점 육오 이하일 경우에는 관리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나 어, 실권이 다시 실권이 된다 그러면 그거를 대주주들이 인수한다고 네, 공모주 어, 투자 설명서에, 네, 실권주 유상증자 어, 투자 설명서에 나와 있긴 하지만은, 네, 어차피 그분들도 돈이 없으면은 못 받는 거겠죠. 하여튼 뭐 조금 받아볼까 하는 심심해서 네, 생각을 좀 해봤지만은, 네, 저도 그닥 네, 그렇게 땡기진 않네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